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ETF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숲입니다. 오늘은 영상 하나로 끝내는 미국 월배당 ETF 포트폴리오라는 주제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주요 월배당 ETF를 모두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종목들은 최대한 고배당 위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먼저 영상의 목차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로는 미국의 대표 지수인 S&P 500과 나스닥 100을 기반으로 하는 월배당 ETF를 알아볼 것이고, 세 번째로는 최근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하는 월배당 ETF, 네 번째로는 개별 종목을 기반으로 하는 월배당 ETF, 다섯 번째로는 채권 기반 월배당 ETF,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 배당성장 월배당 ETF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주요 월배당 ETF를 모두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ETF는 바로 GPIX입니다. GPIX는 S&P 500에 포함되어 있는 주식들에 투자하면서 동시에 옵션을 거래하여 일관된 월별 배당금 제공을 목표로 하는 ETF입니다. GPIX는 골드만삭스에서 운용하며 상장일은 2023년 10월 24일, 총 수수료는 0.29%이고 운용 규모는 한화 약 4,200억 원입니다. 총 수익률은 S&P 500 ETF인 VOO에 비해 조금씩 밀리지만 연간 7%에서 8%의 배당률과 월배당을 지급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투자 중인 기업 상위 5개는 잘 알려져 있는 빅테크 기업들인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로 S&P 500 상위 기업과 똑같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섹터별 비중은 역시나 기술주가 많기에 IT 섹터 비중이 가장 크고 그 다음은 금융, 경기소비재, 헬스케어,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섹터 순입니다. 다음으로 배당 지급 내역을 보면 매달 한 주당 0.3달러를 조금 넘는 금액을 지급하며 거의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연간 배당률은 7%에서 8% 정도이고 배당 기준일은 매달 초, 배당 지급일도 매달 초입니다. 이러한 GPIX의 현재 주가는 50.18달러로 한화 약 7만원이고 상장 이후 주가 차트를 보시다시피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평균 거래량은 6만 주 정도로 많지는 않지만 이 역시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 점차 많아질 듯하며 GPIX와 유사한 S&P 500 기반 월배당 ETF로는 SPYI, SPYT, ISPY 정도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ETF는 바로 GPIQ입니다. GPIQ는 GPIX와 같은 날 같은 운용사에서 출시를 한 종목으로 나스닥 100에 포함되어 있는 주식들에 투자하면서 동시에 옵션을 거래하여 일관된 월배당 제공을 목표로 합니다. 참고로 나스닥 100 기반 월배당 ETF의 경우 많은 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JEPQ도 거의 성과가 비슷하게 함께 고려하셔도 무방합니다. 아무튼 GPIQ의 총수수료는 0.29%, 운용 규모는 한화 약 4,200억으로 먼저 알아본 GPIX와 대부분 동일하며 연간 배당률만 GPIQ가 2% 정도 더 높습니다. 투자 중인 기업 상위 5개는 빅테크 기업들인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그리고 반도체 및 소프트웨어 기업인 브로드컴이고 한 종목당 비중이 GPIX보다 더 커졌습니다. 섹터별 비중은 IT 섹터가 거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가장 크고 그 다음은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경기 소비재, 필수 소비재, 헬스케어 섹터 순입니다. 기본적으로 종목 집중도와 섹터 집중도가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배당 지급 내역을 보면 매달 한 주당 0.4달러를 조금 넘는 금액을 지급하며 거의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연간 배당률은 9%에서 10% 정도이고 배당 기준일은 매달 초, 배당 지급일도 매달 초입니다. 이러한 GPIQ의 현재 주가는 48.91달러로 한화 약 7만원이고 상장 이후 주가 차트를 보시다시피 변동성은 좀 있지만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거래량은 GPIX와 동일하게 6만 주 정도로 많지는 않지만 이 역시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 점차 많아질 듯하며 GPIQ와 유사한 나스닥 100 기반 월배당 ETF로는 JEPQ, QQQI, QQQT, IQQQ 정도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세 번째 ETF는 바로 BITO입니다. BITO는 비트코인 선물에 투자하면서 비트코인 가격 변화를 최대한 비슷하게 반영하고 수익을 배당금으로 지급해주는 ETF입니다. BITO는 레버리지 및 인버스 ETF로 유명한 프로셰어즈에서 운용하며 상장일은 2021년 10월 18일, 총수수료는 0.95%이고 운용 규모는 한화 약 4조 원입니다. 그리고 총수익률과 연간 배당률을 보시다시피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상승하면서 BITO 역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고 구성 종목은 비트코인 선물과 담보물의 역할을 하는 미국 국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BITO의 배당 지급 내역을 보면 매달 한 주당 1달러에서 2달러 사이의 금액을 지급하며 배당 변동폭은 매우 큰 편입니다. 연간 배당률은 매달 1달러가 지급된다는 가정으로 45% 정도이고 워낙 변동폭이 커서 해당 수치는 더 올라가거나 더 낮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당 기준일은 매달 초, 배당 지급일도 매달 초입니다. 이러한 BITO의 현재 주가는 26.69달러로 한화 약 37,000원이고 상장 이후 주가 차트를 보시다시피 크게 하락하였다가 최근에는 다시 주가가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거래량은 1천만 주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유동성이 풍부한 종목이며 BITO와 유사한 비트코인 기반 월배당 ETF로는 MAXI 정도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네 번째 ETF는 바로 TSLY입니다. TSLY는 테슬라 주식에 대한 옵션 거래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ETF입니다. TSLY는 개별 종목에 대한 월배당 ETF로 유명한 일드맥스에서 운용하며 상장일은 2022년 11월 22일, 총수수료는 0.99%이고 운용 규모는 한화 약 1.4조 원입니다. 그리고 총수익률과 연간 배당률을 보시다시피 테슬라 가격 상승의 일부를 반영하며 고배당을 지급하고 구성 종목은 테슬라 옵션과 담보물의 역할을 하는 미국 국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TSLY의 현재 주가는 15.67달러로 한화 약 22,000원이며 하루 평균 거래량은 200만 주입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배당금 추이를 보면 0.6달러에서 1달러 사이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고 최저 배당금 기준 연간 배당률은 45.84%, 평균 배당금 기준 65.43%, 최고 배당금 기준 83.85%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다섯 번째 ETF는 바로 NVDY입니다. NVDY는 엔비디아 주식에 대한 옵션 거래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ETF로 일드맥스에서 운용하며 상장일은 2023년 5월 10일, 총수수료는 0.99%이고 운용 규모는 한화 약 1.9조 원입니다. 그리고 총수익률과 연간 배당률을 보시다시피 기초자산인 엔비디아의 큰 상승에 따라 NVDY 역시 훌륭한 성과를 냈고 구성 종목은 엔비디아 옵션과 담보물의 역할을 하는 미국 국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NVDY의 현재 주가는 25.68달러로 한화 약 36,000원이며 하루 평균 거래량은 160만 주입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배당금 추이를 보면 1달러에서 2.5달러 사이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고 최저 배당금 기준 연간 배당률은 47.79%, 평균 배당금 기준 76.03%, 최고 배당금 기준 119.77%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여섯 번째 ETF는 바로 CONY입니다. CONY는 미국 암호화폐 1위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주식에 대한 옵션 거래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ETF로 일드맥스에서 운용하며 상장일은 2023년 8월 14일, 총수수료는 0.99%이고 운용 규모는 한화 약 1.4조 원입니다. 그리고 총수익률과 연간 배당률을 보시다시피 기초자산인 코인베이스의 큰 상승에 따라 CONY 역시 1년 수익률이 100%에 달할 정도로 훌륭한 성과를 냈고 구성 종목은 코인베이스 옵션과 미국 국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CONY의 현재 주가는 16.56달러로 한화 약 23,000원이며 하루 평균 거래량은 280만 주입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배당금 추이를 보면 1달러에서 2달러 사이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고 최저 배당금 기준 연간 배당률은 72.91%, 평균 배당금 기준 102.1%, 최고 배당금 기준 146.6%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일곱 번째 ETF는 바로 MSTY입니다.
MSTY는 미국 비트코인 1위 보유 기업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 대한 옵션 거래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ETF로 일드맥스에서 운용하며 상장일은 2024년 2월 21일, 총수수료는 0.99%이고 운용 규모는 한화 약 1.7조 원입니다. 그리고 총수익률과 연간 배당률을 보시다시피 기초자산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엄청난 상승에 따라 MSTY 역시 1년 수익률이 4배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훌륭한 성과를 냈고, 구성 종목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옵션과 미국 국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MSTY의 현재 주가는 35.85달러로 한화 약 5만원이며 하루 평균 거래량은 400만 주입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배당금 추이를 보면 2달러에서 4달러 사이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고, 최저 배당금 기준 연간 배당률은 62.06%, 평균 배당금 기준 99.17%, 최고 배당금 기준 147.99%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여덟 번째 ETF는 바로 SGOV입니다. 먼저 알아본 일드맥스 월배당 ETF 4가지는 단일 종목을 기반으로 하는 만큼 수익률도 높을 수 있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데요. SGOV는 미국 초단기 국채에 투자하는 ETF로 예적금보다 높은 배당을 지급하지만 초단기채에만 투자하는 만큼 리스크는 매우 적은 편입니다. 따라서 위험을 대비해 일부 현금 비중을 유지하시는 분들이라면 SGOV를 고려해 볼 수 있겠네요. SGOV는 블랙록에서 운용하며 상장일은 2020년 5월 26일, 총수수료는 0.09%이고 운용 규모는 한화 약 38조 원입니다. 그리고 연간 배당률은 5% 정도로 확실히 예적금 대비해서는 높은 편이고 주가는 거의 변동이 없기 때문에 최대 하락률도 1%를 넘지 않습니다. 구성 종목은 모두 3개월 이하의 미국 국채로만 이루어져 있으며 현재 주가는 100.59달러, 하루 평균 거래량은 470만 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홉 번째 ETF는 바로 DGRW입니다. DGRW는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배당성장 월배당 ETF로 향후 기대 수익 성장률과 과거 3년 평균 ROE 및 ROA를 바탕으로 종목을 선정하여 총 300 종목을 편입합니다. DGRW는 위즈덤트리에서 운용하며 상장일은 2013년 5월 22일, 총수수료는 0.28%이고 운용 규모는 한화 약 21조 원입니다. 연간 배당률은 1.5% 정도로 성장에 중점을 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배당률 자체는 낮은 편입니다. 투자 중인 기업 상위 5개는 잘 알려져 있는 빅테크 기업들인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가 있고 대표적인 배당 성장주인 브로드컴과 애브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DGRW의 경우 종목별 비중을 기업이 지급한 총 배당 금액을 기준으로 하기에 규모가 큰 기업들의 비중이 우선적으로 높아지며 섹터별 비중은 IT, 헬스케어, 금융, 산업재, 필수 소비재 섹터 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당 지급 내역을 보면 매달 한 주당 0.1달러 정도의 금액을 지급하며 변동은 꽤 있는 편이고 지급 금액 자체는 우상향 추세에 있습니다.
연간 배당률은 1.5% 정도이고 배당 기준일은 매달 말, 배당 지급일도 매달 말입니다. 이러한 DGRW의 현재 주가는 84.42달러로 한화 약 12만원이고 상장 이후 주가 차트를 보시다시피 정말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평균 거래량은 50만 주 정도로 충분한 편이고 DGRW와 유사한 배당 성장 ETF로는 SCHD, DGRO, VIG 정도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DGRW는 S&P 500, 나스닥 100 지수와 겹치는 종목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여 배당 ETF로는 살짝 아쉬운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10번째 ETF는 바로 VSDA입니다. VSDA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배당 성장 월배당 ETF로 20년 이상 연속 배당 성장 기업 50개와 11년에서 19년 연속 배당 성장 기업 15개, 5년에서 10년 연속 배당 성장 기업 10개로 총합 75개의 배당 성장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VSDA는 빅토리 캐피탈에서 운용하며 상장일은 2017년 4월 18일, 총 수수료는 0.35%이고 운용 규모는 한화 약 3,500억 원입니다. 연간 배당률은 2% 정도로 DGRW와 마찬가지로 배당 성장에 중점을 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배당률 자체는 낮은 편입니다. 투자하고 있는 기업 상위 5개는 지금까지 보지 못한 프랭클린 리소시즈, 알트리아, 티로에 프라이스, 쉐브론, 호멜푸즈가 있고 종목별 비중도 굉장히 잘 분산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섹터별 비중도 IT 섹터의 비중이 5%가 안되며 필수 소비재, 금융, 산업재 섹터가 주로 포함되어 있어 성장주, 기술주 위주로 투자하시는 분들께 특히 분산 측면에서 좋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ETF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배당 지급 내역을 보면 매달 한 주당 0.1달러 정도의 금액을 지급하며 변동은 꽤 있는 편이고 지급 금액 자체는 우상향 추세에 있습니다. 연간 배당률은 2% 정도이고 배당 기준일은 매달 초, 배당 지급일은 매달 중순입니다. 이러한 VSDA의 현재 주가는 54.41달러로 한화 약 76,000원이고 상장 이후 주가 차트를 보시다시피 정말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거래량은 1만 5천 주 정도로 부족한 편이지만 주로 사고 파는 유형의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되고 VSDA와 유사한 배당 성장 ETF로는 SCHD, DGRO, VIG, DGRW 정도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상 하나로 끝내는 미국 월배당 ETF 포트폴리오라는 주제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주요 월배당 ETF를 모두 정리해보았습니다. 월배당 ETF 중에서도 특정 지수나 기업을 기반으로 하는 ETF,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을 기반으로 하는 ETF 등 다양한 종목들이 계속해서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공부하면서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적에 맞게 든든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